캘리포니아주가 오는 가을 학기부터 육백이십만 공립학교 재학생 모두를 대상으로 전면 무상급식을 제공합니다. 미국 언론들은 오는 가을 학기부터 캘리포니아주가 미국에서 가장 큰 무상급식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첫 번째 주가 된다고 전했습니다. 그동안 뉴욕과 보스턴, 시카고 등 도시별로는 무상급식 프로그램이 시행돼 왔지만 지역 당국이 아닌 주 전체에서 시행하는 것은 캘리포니아가 처음입니다. 이제까지 연방 규정에 의하면 무상급식은 사 인 가족 기준 연소득이 삼만 사천 달러 이하여야 했고 사만 팔천 달러 이하면 급식 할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이번 무료 급식 프로그램은 지난 십이일 발효된 이천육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캘리포니아주 회계연도 예산에 포함됐으며 기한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는 연방정부로부터 오천사백만 달러의 지원을 받게 되며 이후 회계연도부터 캘리포니아 주 정부는 매년 육억 오천만 달러의 예산을 무상급식에 투입할 예정입니다.